6번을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립방정식의 해를 구하면 되겠죠. 자, 요 친구를 인수분해 해볼게요. 2, 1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 그렇게 곱하면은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1 더하면 마이너스 3이 된 걸 알 수 있죠. 그래서 자, 2x 마이너스 y 곱하기 x 마이너스 y equal 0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자, 그래서 자, 요 친구가 0 되려면은 y는 2x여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요 친구가 0 되려면은 y는 x여야 됩니다. 자, 우선 요 파란색부터 한번 해결해 볼게요. 파란색. Y 대신에 2x를 대입을 하면은 자, 3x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제곱, 그 다음에 4x제곱에다 곱하기 2 하니까 플러스 8x제곱 equal 36이죠. 그래서 좌변 싹 다 정리를 하면은 9x제곱은 36이다. 고로 x제곱은 9, 4, 36. 고로 x는 2 또는 얼마? 마이너스 2가 나오죠. 자, 그래서 자, x가 2가 나왔다는 말은 y는 얼마? 4고요. X가 마이너스 2가 나왔다는 말은 y는 마이너스 4다. 이걸 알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자, 2x가 아니라 얼마? Y 대신에 x를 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Y 대신에 x, 너 대신에 x를 대입할게요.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자, 3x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제곱 equal 36이고요. 좌변 정리를 하면은 4x제곱은 36, 고로 x제곱은 4, 9, 36, 고로 x는 어떻게 된다? 3 또는 어떻게? 마이너스 3이죠. 그때 x랑 y랑 같으니까 x가 3이면 y는 3, x가 마이너스 3이면 y는 마이너스 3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자, 여기 자, 요거 또는 요거니까 여기도 접속사 or로 하면 되겠죠. 그래서 해가 다음과 같이 네 쌍이 나오는데 그 가운데 무엇을 구하여라? 그 해 x는 알파, y는 베타라고 할 때 그 두 녀석의 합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2랑 4 더하면 6이고요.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4 더하면 마이너스 6이고 3이랑 3 더하면 6이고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3 더하면 마이너스 6입니다. 그리고 정답은 얼마? 6이다 라고 답할 수 있죠. 되죠?